<laughs> 이게 뭔지 모닝빵인가? 이제 조금 더 구웠어요. 저는 항상 뭔가 좀 지나쳐. 이게 180에서 40으로 가야 되는데 200에 40이었어요. 20분 좀 지나니까 20분 되니까 이렇게 됐어. 좀 더 쓰면 완전히 싹 다 태워 먹을 뻔했어. <laughs> 아, 근데 지금 이게 아주, 아주 이게 좋네, 좋네. <laughs> 아, 뜨거, 뜨거. 아주 속살이 너무 좋아. <laughs> 뜯어먹는 재미. 맛있어요. 여기다가 버터를 넣어야 되는, 버터는 뺐어요. 다음엔 버터 넣어야지. 버터 넣으면 더 맛있을 것 같아. 아, 배고파. <laughs> 아니, 좀 전에 밥 먹었는데 배고파. <laughs> 뱃속에 거지가 들었나. 제가 빵 밀가루 뭐 부침개 엄청 좋아하는데 언젠가부터 이가 안 좋아갖고 이제 제과점에서 사 먹는 빵은 소화가 안 됐었어요. 근데 집에서 만드는 건 소화가 잘 돼. 되게 속이 편해. 아마 그래서 이제 뭐 첨가물, 뭐 유화제 그런 것 때문에 그렇다고 그러더라고. 집에서 만든 게 모양은 안 나지만 유화제 같은 건 모양 내기 위해서 넣잖아요. 그러니까 모양은 안 나지만 몸에 좋고 소화 잘 되고. 많이 쫄깃쫄깃한 게 맛있어. <laughs> 아니, 개헌 얘기 나오면서부터 좀 분위기가 이상하게 돌아가요. 그러니까 이제 여야가 없어졌어. 다 한패야. 그리고 안철수도 뭐 목숨을 걸겠네 어쩌네 하더니 저기 뭐 지역구 의원도 안 내고 그런 거 보니까 수상하고 무슨 협박받았나? 아니면 같은 패인가? 같은 패거리든가? 그리고 그 나한테 뭐 오던 그 남원 그 국회의원 저 예비 후보 나왔던 사람이 갑자기 뭐 이제 경선에서 졌는데 그래서 뭐 이제 막 고발까지 했는데 갑자기 은퇴를 해버렸어요. 정계 은퇴를. 내가 볼 땐 협박받은 것 같아. 아주 이강래가 아주 무서운 사람이야. <laughs> 아니, 요번에 아주 칼을 갈고 나왔나 봐. 근데 니들이 칼 갈면 국민이 가만히 있냐? <laughs> 웃기고 있어. 전 요번에는 투표는 안 하고 투표 감시만 할 거야. 어떤 인간들이 뭔 짓을 하는지.
맛이 너무 고소해요. 이거 껍데기 너무 고소해. <laughs> 아, 여기다 버터를 넣었으면 더 고소했을 것 같아요. 맛있다. 밀가루. <laughs> 스콘을 두 번째 만들었는데 이제 세 번째 <clears throat> 만들려고 했는데 갑자기 이걸 바꿨어요. 스콘 만들려다가. 근데 대충 내 맘대로 만들어. <laughs> 근데 여기서 난 것 같아요. 여기서. 꼭 아니 기대 안 하고 했는데 잘 나왔을 때는 되게 뿌듯해요. 근데 열심히 했는데 안 나올 때는 속상하지 마. 처음에 스콘 만들 때 실패한 거. 두 번째 건 괜찮았다.